정청래가 조선일보를 고발했어요. 왜 내가 미 대사관을 방화했다고 하냐. 나는 저, 미 대사관저를 점거했다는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우리의 민경우 대표님이 어제 빡쳐가지고 정청래 자서전을 다 뒤지지 않으셨습니까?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십삼 일 미 대사관저에 침입해서 점거하다 연행된 사건이에요. 그래그 처단과 민족 자주권 쟁취를 위한 전대협 반미구국 결사대인데, 이거를 정청래는 나는 점거했다고 말했어요. 하지만 정청래가 뭐라 했냐면, 나는 그 구멍으로 재빨리 사제폭탄을 던졌고 결국 우리는 한 시간 정도 버틸 수 있었다는 기록이 실제로 자기가 자서전에 쓴 거야. 그래놓고 자기는 점거만 했대. 그리고 저기 보면은 팔십팔 년 올림픽 폐막식 때 미 문화원을 점거하려고 했다가 무산이 된 거예요.
어, 맞습니다. 네.
그래서 정청래 입장에서는 미문화원이든 미대사관이든 미국을 상징하는 곳이면 아무데나 상관없다. 그게 대세에 어떤 지장을 주는 오보가 아니라는 거죠.
음.